내분점 외분점 활용하는 거 어차피 똑같아요.
네.
이걸로 내분한 거잖아요. 그래서 t랑 일 마이너스 t랑 더해주고 t랑 이 앞에 거, 아, 뒤에 거 해주면 오티죠.
네.
오티고 일 마이너스 t랑 뭐랑?
이 마이너스
마이너스 사랑 마이너스 사랑 곱해줘요. 그리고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t랑 t랑 마이너스 육이랑 곱해줘.
마이너스 네.
그리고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되죠.
네.
그럼 얘 풀어주면 이거 이거 없어지잖아요.
네.
그래서 얘는 오티 오티 얘는 플러스 사 마이너스
사 티.
사 티. 그 얘도 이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티가 되죠.
네.
그리고 자 풀어주면은 얘는 t t 플러스 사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
팔.
팔 티 플러스 이. 자, 이런 좌표가 되잖아요. 그쵸?
네.
근데 얘가 어디? 삼, 사분면. 삼, 사분면이라고 하면은 일, 이, 삼, 사 여기죠.
네.
여기는 좌표가 마이너스 그리고 마이너스. 자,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는 거죠.
네.
그럼 x가 영보다 작아야 되고 y도 영보다 작아, 작아야 돼요. 그쵸?
네.
그러면 얘 t 플러스 사는 영보다 어때야 돼요?
작아야 돼요.
작아야 되죠. 그리고 어, 잠깐만요. 어, 어, 여기 잘못 풀어줘가지고 이거 바꿔줬어요. 다시 이렇게 됐고, 그리고 얘 팔 마이너스 팔 티 플러스 이죠?
네.
얘도 영보다 작아야 되죠.
작아요.
그럼 얘 풀어주면은 t는 이렇게 되죠.
네.
구로 나눠주면은 이렇게 되죠.
네.
T는 구분의 사보다 작아요.
사, 작아요.
얘도 해주면은 마이너스 팔 티 마이너스 이. 그러면은 얘 마이너스 팔로 해주면 되죠.
네.
둘 다 플러스 되네. 부호 바뀌고.
네.
그러면 t는 부호 바뀌고 삼분의 이가 되죠.
팔, 네. 어, 팔 아닌가요?
아니지. 팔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죠.
네.
그러면은 자, 사분의 일이고 여기 구분의 사잖아요.
네.
이렇게 되니까 x는 사분의 일보다 작고, 아, t죠, 이게 t는. 그리고 구분의 사보다
작다.
어, 작다.